이철우 경북도지사는 27일 오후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임이자 국회의원, 강영석 상주시장과 함께 상주 모동면 정양마을을 방문해 귀농귀촌 현장 의견을 청취하고 귀농인과 예비 귀농인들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상주 모동에 위치한 정양마을은 귀농귀촌 활성화를 위해 지난해부터 농림축산식품부가 추진하고 있는 농촌에서 살아보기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전체 65가구 중 20가구가 귀농인들로 구성돼 있을 만큼 귀농이 활발하며 박종관 이장을 중심으로 지역 특산품인 샤인머스켓 재배로 높은 농가 소득도 올리고 있습니다. 이날 간담회 자리에서는 농촌 인구 감소, 저출생, 고령화에 따른 농촌 공동체 붕괴의 해법으로 귀농귀촌이 농정의 주요 정책 중 하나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외에도 이철우 도지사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과 국회의원에게 경북은 천혜의 자연환경과 다양한 고소득 작물이 많아 귀농귀촌 최적지임을 강조하며 정부와 국회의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아이들 울음소리, 학생들의 웃음소리가 들리는 정양마을을 와보니 사람 냄새가 나는 행복한 마을인 것 같다며 아이가 행복한 젊은 경북, 이웃과 함께하는 복지 경북을 위해 귀농귀촌 정책 추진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